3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진료실에 앉아 있으면서 저는 수많은 환자들의 얼굴을 마주해 왔습니다. 그들 중 많은 분들이 비슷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어딘가 불안한 눈빛으로 조심스럽게 물어보곤 했습니다. 선생님, 요즘 자꾸 깜빡깜빡하고 머릿속이 뿌연 안개가 낀 것 같아요. 그 순간 저는 무거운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이곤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질문에 대한 대답이 단순한 나이 탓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그분들이 매일 복용하고 있는 작은 알약들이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그들의 기억력과 사고력을 갉아먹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의사인 저에게도 괴로운 진실입니다. 우리는 환자들의 병을 낫게 하기 위해 약을 처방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점점 더 많은 사례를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개별 증상에 맞춘 처방이 오히려 전체적인 뇌 건강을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더욱이 우리 사회는 약에 대한 지나친 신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의사가 주는 약은 당연히 안전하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가족, 친구, 심지어 의료진 스스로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 수많은 고령자들이 스스로도 모르는 사이에 기억력 저하의 덫에 걸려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고령자의 다약제 복용률이 높은 나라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현실입니다. 당신의 부모님, 당신의 배우자, 그리고 언젠가는 바로 당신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자리를 빌려 조용히 그러나 치명적으로 우리의 뇌를 해치는 7가지 약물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단순히 경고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올바른 지식과 대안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이 정보를 통해 한 사람이라도 소중한 기억을 지킬 수 있다면 저의 이야기는 충분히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함께 점검해 볼 7가지 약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가장 치명적인 것부터가 아니라 위험도를 기준으로 7위부터 1위까지 하나씩 내려가며 안내드릴 것입니다. 그 첫 번째로 바로 벤조디아제핀계 약물입니다. 이 약물군은 많은 분들에게 익숙한 이름은 아닐 수 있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흔하게 사용됩니다. 수면이 잘 오지 않거나 불안이 심한 분들께 자주 처방되는 약입니다. 아티반, 자낙스, 스틸녹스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고 있죠. 처음 복용할 땐 이렇게 잘 자는 약이 있었나 싶을 만큼 효과가 빠릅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보건복지부의 통계에 따르면 60세 이상 인구의 23%가 이 약물을 복용하고 있으며 그중 67%가 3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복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제 권고 기준인 최대 2주를 훨씬 초과하는 수치입니다. 사용기간이 길어질수록 뇌 기능에 미치는 영향도 커집니다. 2019년 세계 20만 명 이상의 환자를 분석한 연구에서는 벤조디아제핀 장기 복용 시 치매 위험이 최대 50%까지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강남에서 수출입 회사를 운영하던 김동수 씨 58세는 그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늘 또렷한 판단력으로 회사의 기둥이 되던 그는 불안과 불면으로 인해 로라제팜 계열의 수면제를 처방받았습니다. 처음엔 잠깐만 복용하자는 생각이었지만 어느새 6개월이 지나자 그는 고객의 이름을 잊고 재무 수치가 의미 없는 숫자처럼 느껴진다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은 그의 집중력과 판단력이 눈에 띄게 무너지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다행히도 복용을 중단한 후 그의 기억력은 서서히 회복되었지만 약물 중단은 절대 독단적으로 해서는 안 되며 반드시 전문의의 감독 아래 서서히 줄여야 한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로 위험한 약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항콜린성 약물입니다. 이 약물들은 특별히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손쉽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감기약, 알레르기약, 멀미약에 포함되어 있으며 디펜히드라민 같은 성분이 대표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약을 봄철 황사나 꽃가루 알레르기 때문에 꾸준히 복용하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약물들이 기억의 열쇠인 아세틸콜린을 방해한다는 점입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이영자 씨 63세는 은퇴한 영어 교사였습니다. 수백 편의 시를 암송할 정도로 기억력이 뛰어난 분이었지만 황사 시즌 동안 매일 항알레르기약을 복용한 결과 여름이 끝날 무렵엔 손주들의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는 치매 초기 진단이 내려졌지만 다행히 경험 많은 의사가 약물 관련성을 간파했고 약을 끊은 후 90%의 기억력이 회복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일상처럼 여기는 감기약 하나, 알레르기약 하나가 기억력에 깊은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삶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다음 약물은 조금 더 익숙한 이름일지도 모릅니다. 바로 건강을 지키기 위해 많은 분들이 매일 복용하고 있는 콜레스테롤 조절 약물, 스타틴입니다. 앞서 살펴본 감기약이나 수면제처럼 명확한 부작용이 있는 약물들과 달리 다음에 소개할 스타틴은 오히려 건강을 위한 필수약이라는 인식이 널리 퍼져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한다는 이유로 매일 복용하고 있고 의사 역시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만 높아도 스타틴을 권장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놓치기 쉬운 중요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한국은 50세 이상 인구의 31%가 스타틴을 복용하고 있으며 이는 미국보다도 높은 수치입니다. 정기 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살짝 높다는 이유로 아무 증상이 없음에도 고용량의 스타틴이 처방되곤 합니다. 물론 스타틴은 심장마비, 뇌졸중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뇌는 어떤가요? 서울의 한 고등학교에서 수학을 가르치던 임정씨 62세는 수백 명의 제자 이름과 점수를 기억할 정도로 기억력이 뛰어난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건강검진 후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 높다는 이유로 고용량 스타틴을 복용하게 되었고 몇 개월 후부터 친한 이웃의 이름을 잊고 늘 하던 요리를 실수하며 숫자 계산에도 혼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스타틴은 콜레스테롤 생성을 억제하는 작용을 하지만 뇌 역시 콜레스테롤을 필요로 합니다. 특히 세포 에너지 생성에 필수적인 코엔자임 Q10의 생산도 함께 억제되기 때문에 뇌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더욱이 한국인은 유전적으로 스타틴 대사가 느린 경향이 있어 같은 용량이라도 더 큰 부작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스타틴이 무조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복용 여부를 결정하기 전에 심혈관 위험도를 정확히 계산하고 부작용이 발생하면 대체 약물이나 보조제를 함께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고령자에게는 코엔자임 Q10 보충이나 저용량 천연 홍국이 더 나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처음엔 건강을 지키기 위해 먹기 시작한 약물이 오히려 기억을 지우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다음 약물은 이름조차 낯설 수 있지만 실제로는 다양한 이유로 자주 처방되는 3환계 항우울제입니다. 아미트리프틸린, 노르트리프틸린, 이미프라민 등은 주로 우울증 치료제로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는 만성요통, 수면장애, 과민성 대장증후군 등에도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인천에서 건설회사를 운영하던 김태수 씨 58세는 수년간의 스트레스로 인한 만성 요통으로 병원을 찾았고 통증 클리닉에서 매일 아미트리프틸린을 복용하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이건 신경통 약이지 정신과 약이 아닙니다 라고 안심시켰고 김 씨도 큰 의심 없이 8개월간 꾸준히 복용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3개월 후부터 김 씨는 중요한 회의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고 이름을 자꾸 잊으며 문서 내용 이해에도 시간이 오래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계약서 20페이지를 30분 만에 읽어냈던 그가 이제는 이메일 하나를 읽는데도 반나절이 걸렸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주 넘어지고 균형 감각이 무너져 병원 입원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3환계 항우울제는 뇌 속 여러 신경전달 물질을 동시에 억제하여 기억력, 집중력, 반사신경, 졸림, 혼란, 심지어 낙상 위험까지 모두 높입니다. 특히 50세 이후는 약물 분해 효소가 느려져 그 부작용이 더욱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다행히 김 씨는 약물을 둘록세틴이라는 최신 SNRI 계열 약으로 전환하고 침치료와 물리치료를 병행하여 3개월 후 집중력을 회복하고 8개월 후 다시 업무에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치료를 위해 기억을 희생해서는 안 됩니다. 다행히 현대의학은 뇌를 지키면서도 효과적으로 증상을 완화할 수 있는 대안들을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알고 선택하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살펴볼 약물은 많은 분들이 염증이나 관절 통증 완화를 위해 복용하고 있는 코르티코스테로이드입니다. 앞서 살펴본 3환계 항우울제가 다양한 증상을 가리기 위해 광범위하게 사용되며 기억력에 치명적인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다음으로 소개할 약물은 심지어 기적의 약이라고 불리며 전 국민에게 사랑받고 있는 대표적인 항염제입니다. 바로 코르티코스테로이드, 흔히 말하는 스테로이드제입니다. 관절염, 기관지염, 피부질환, 알레르기 등 다양한 염증성 질환에 매우 빠른 효과를 보이는 이 약물은 수많은 환자들의 고통을 덜어주는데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오용과 남용이 많고 특히 고령자에게는 뇌 기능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이 자주 간과되고 있습니다. 2023년 조사에 따르면 국내에서 320만 명 이상이 코르티코스테로이드를 복용 중이며 그중 60세 이상이 40%, 그리고 3개월 이상 복용 중인 경우가 전체의 65%에 달합니다. 이는 신체뿐 아니라 뇌에도 회복하기 어려운 손상을 남길 수 있는 충분한 기간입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박 씨는 퇴직 후 관절통으로 고생하다가 고용량 프레드니손을 복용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통증이 사라지며 약이 인생을 바꿨다고 말했지만 몇 달 후 아내는 남편의 이상한 행동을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침착하고 신중하던 박 씨가 이유 없이 화를 내고 직원들에게 소리를 지르며 회의 일정을 잊고 오랜 동료의 이름도 떠올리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망상 증상까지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가족들이 자신을 해치려 한다는 등의 생각이 반복되었고 결국 정신건강의학과 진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장기간 코르티코스테로이드를 복용한 환자의 뇌 MRI에서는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의 크기가 평균 15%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 몇 개월의 복용만으로 5년 이상 빠른 뇌 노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스테로이드제는 단지 기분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감정 조절을 어렵게 하는 것을 넘어 실제로 새로운 신경세포의 생성을 억제하는 생물학적 작용을 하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모든 스테로이드 복용을 중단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장기 복용이 필요할 경우에는 가장 낮은 용량으로 유지하고 정기적으로 인지 기능을 모니터링해야 하며 가능한 경우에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 나 물리치료, 전통 한방요법 등으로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의사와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많은 분들이 안전한 수면제라고 믿고 있는 또 다른 치명적인 약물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바로 졸피뎀 계열 수면제입니다. 이 약물은 기존 벤조디아제핀계 수면제보다 덜 의존적이고 더 안전하다는 인식 아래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구 결과는 전혀 다릅니다. 한국국립수면연구소의 뇌파 분석 연구에 따르면 졸피뎀을 복용한 환자들은 일반적인 자연수면과 비교했을 때 REM 수면은 40%, 깊은 수면은 25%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곧 수면은 했지만 뇌는 쉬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대구에 거주하는 은퇴한 엔지니어 박준호 씨 67세는 졸피뎀을 복용한 후 2년간 매일 밤 8시간씩 잠을 잤지만 점차 기억력과 인지력이 급격히 저하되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30년 넘게 살던 동네의 거리 이름조차 기억나지 않았고 단순한 전자기기 사용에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졸피뎀이 뇌에 남기는 피해가 단지 기억력 저하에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야간 중 무의식적 행동, 예를 들어 운전을 하거나 음식을 조리하거나 전화를 걸거나 집을 나가는 행동까지 발생할 수 있으며 이 중 다수는 본인이 기억하지도 못합니다. 또한 졸피뎀은 중단할 때 강한 반동 효과를 유발합니다. 즉, 약을 끊자마자 불면증이 더 심해지고 불안, 떨림, 심지어 환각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다시 약을 복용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박 씨는 수면 행동 치료와 명상, 야간 산책, 침실 환경 개선 등으로 약물 없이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는 방법을 되찾았습니다. 자연 수면은 우리의 뇌가 회복되고 정화되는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지키는 것이 곧 우리의 인격과 삶의 품위를 지키는 길이기도 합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의 약물입니다. 수백만 명이 매일 복용하며 효과적인 당뇨 조절을 위해 사용되고 있지만 동시에 뇌에 조용한 손상을 남길 수 있는 약, 바로 메트포르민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약물들은 대부분 심하면 끊어야겠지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 말씀드릴 약물은 다릅니다. 오히려 수많은 의사들이 매일같이 처방하고 수백만 명의 환자들이 내 인생을 살리는 약이라고 믿고 있는 약입니다. 바로 당뇨병 치료제 메트포르민입니다. 이 약물은 의학계에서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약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실제로 심혈관 질환 예방, 체중 조절, 심지어 일부 암 예방 효과까지 보고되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약물의 진짜 위험이 약 자체가 아니라 그것이 만들어내는 숨겨진 결핍에 있다는 점입니다. 2023년 세계보건기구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1억 5천만 명 이상이 매일 메트포르민을 복용하고 있으며 한국에서도 약 280만 명이 이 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너무도 흔하기에 그만큼 간과하기 쉽습니다. 서울에 사는 이씨 64세는 6년 전 제2형 당뇨 진단을 받고 하루 2번 메트포르민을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혈당 조절은 아주 잘 되었고 의사도 만족할 만한 수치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는 피로감, 기억력 저하, 집중력 감소, 손발 저림을 느끼기 시작했고 원인을 알 수 없어 병원을 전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검사를 거쳐 끝내 발견된 것은 비타민 B12 결핍이었습니다. 메트포르민은 B12를 직접 파괴하지는 않지만 위장에서 B12가 흡수되기 위해 필요한 내인성 인자의 기능을 방해합니다. 그 결과 수년간 서서히 비타민 B12 수치가 낮아지고 어느 순간부터인지 기능 저하와 신경 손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간은 비타민 B12를 3년 이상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증상이 수년 후에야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많은 환자들이 원인을 모른 채 노화나 스트레스 탓으로 돌리며 지나쳐 버립니다. 이 씨의 경우 다행히 정확한 진단과 함께 고용량 B12 주사를 8주간 맞고 이후 경구제로 전환하면서 6개월 만에 대부분의 증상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계속 메트포르민을 복용 중이지만 6개월마다 B12 수치를 점검하고 보충하는 습관을 들이면서 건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이 약물은 올바른 모니터링만 있다면 매우 유익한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많은 환자들이 이를 알지 못한 채 복용만 계속한다는 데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한 가지 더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특히 고령자에게 더 자주, 더 심각하게 나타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나이가 들수록 몸이 약물을 다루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먼저 간의 해독 효소 작용이 나이가 들수록 줄어듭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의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후에는 약물을 분해하는 CYP 효소들이 최대 40%까지 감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같은 양의 약물을 복용하더라도 체내에 더 오래, 더 많이 남게 된다는 뜻입니다. 또한 신장의 기능도 마찬가지입니다. 40세 이후부터 매년 평균 1%씩 감소하며 70세가 되면 젊은 시절의 70% 성능밖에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 약물이 몸에서 배출되지 않고 혈액과 뇌에 축적되기 쉬워집니다. 게다가 체성분의 변화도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지방 비율은 증가하고 수분 비율은 감소하는데 이는 약물의 작용 방식에 큰 영향을 줍니다. 지용성 약물은 지방에 축적되면서 천천히 방출되어 오랫동안 작용하고 수용성 약물은 수분 감소로 인해 혈중 농도가 더 높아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위험한 요인은 바로 다약제 복용입니다. 65세 이상 한국인의 73%가 하루에 5가지 이상의 약을 복용하고 있으며 이 중 일부는 상호작용의 위험을 예측하기조차 어렵습니다. 단 2가지 약만 복용해도 1개의 상호작용 가능성이 생기고 5가지 약물에서는 10개, 10가지 약물에서는 45개 이상의 복합 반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약을 의사가 준 것이니 안전할 것이라며 무조건 복용하는 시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약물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복용하는 사람의 연령, 간 기능, 신장 기능, 체성분, 복용 중인 다른 약물까지 총체적으로 고려하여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약물보다 더 중요한 것, 바로 그 약을 복용하는 나 자신의 태도와 책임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7가지 약물은 각기 다른 경로로 우리의 뇌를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이 정보들을 단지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행동으로 옮길 것인가입니다. 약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약을 복용하는 우리 자신의 태도와 책임감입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의사를 의심하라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스스로의 건강을 존중하는 것이 진정한 존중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의사에게 질문할 권리가 있고 설명을 요구할 권리가 있으며 필요할 땐 second opinion을 구할 권리도 있습니다. 그런 자세가 건강한 치료 관계를 만들고 기억력 또한 지킬 수 있는 첫걸음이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는 바로 가족입니다. 특히 자녀들은 부모님의 건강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볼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느 날 약을 하루에도 10가지 이상 복용하시던 어르신 환자 한 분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딸아이가 약장을 정리하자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귀찮고 불편했는데 막상 같이 정리해보니 제가 뭘 먹고 있는지도 몰랐더라고요. 그분의 딸은 부모님과 함께 모든 약을 하나하나 정리하고 이름과 용량, 복용 시간표를 표로 만들어 붙여드렸습니다. 다음 진료 때는 약에 대해 스스로 질문도 하시고 메모도 해오셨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뿌듯함과 함께 확신이 들었습니다. 약물의 위험을 줄이는 가장 강력한 힘은 환자 혼자만의 노력보다 가족과 함께하는 연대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여러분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난 후 부모님 혹은 배우자와 함께 약장을 열어보는 것, 그 단순한 행동 하나가 기억력을 지키는 첫 번째 실천이 될 수 있습니다. 약장을 열어보는 그 단순한 행동 하나, 그것이 바로 기억력을 지키고 인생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7가지 약물의 이야기는 단지 특정한 약에 대한 경고가 아니라 우리 삶 전체를 다시 바라보는 하나의 시선이었습니다. 기억은 단순한 정보의 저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이름, 얼굴, 추억, 관계, 사랑, 다시 말해 우리가 누구인지를 구성하는 가장 본질적인 토대입니다. 그 기억을 잃는다는 것은 단지 뭔가를 잊는 것이 아니라 존재의 일부를 천천히 잃어가는 아픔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우리는 지금 이 순간부터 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복용하는 약물 하나하나에 관심을 갖고 작은 이상을 놓치지 않으며 의료진과 솔직히 소통하고 가족과 함께 점검해 나간다면 우리의 뇌는 충분히 회복하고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혼자만 보지 마시고 부모님과 함께 혹은 배우자와 함께 다시 한번 나눠보세요. 그리고 조용히 물어보는 겁니다. 요즘 드시는 약 혹시 너무 많지 않으세요? 그 작은 대화 하나가 한 사람의 기억을 지키고 한 가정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기억은 우리의 품격입니다. 그리고 그 품격은 여러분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